열왕기상 십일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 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따르지 아니하고, 따르지 아니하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거리는 사람은 위험스럽게 보입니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는 아무렇지 않다라고 큰 소리 칩니다. 멀쩡하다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러고서는 운전석에까지 오릅니다. 아주 짧은 길이니까 운전하기에는 아무렇지 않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큰 사고를 냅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 왕국이 점점 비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어느 날 갑자기 정신 이상자처럼 돌변한 것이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서 언약에서 일탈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준 것이 십 장의 마지막 세 단락이었습니다. 은금을 쌓으며 자기를 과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혜로 얻은 명성을 재물과 바꾸고 애굽과 왕래하면서 많은 병거와 말들을 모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신명기 십칠 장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왕에게 금지된 행위로 규정되어 있었던 것들입니다. 솔로몬은 하나 둘 언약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음주사고를 낸 어떤 사람처럼 솔로몬은 여호와의 면전에 주먹을 가까이 대버리는 최악의 불손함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칠 절에 보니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나라로 알려진 이스라엘 땅에 우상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호와에게는 매우 불쾌한 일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모시기 위한 산당까지 짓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건축사역에 그토록 전념하더니 이제 우상의 신전을 짓는 일까지도 손을 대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예루살렘 앞산에 우상의 산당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앞산이면 여호와의 성전이 지어진 곳입니다. 여호와를 우상들과 함께 하나의 종교 부지에다가 모아놓은 꼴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다른 우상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것으로 전락시켜 놓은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은 솔로몬의 모습을 가리켜서 육 절에 보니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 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악을 행하고 만 것입니다. 그가 죄인의 길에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러한 솔로몬의 타락을 보면서 몇 가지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교훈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변질되지 않게 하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마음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경계시킨 것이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돌리게 만드는 일들이 나타나게 될 것인데 마음을 지키라고 미리서부터 여러 번에 걸쳐서 경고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리고 사 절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돌리게 하는 일이 솔로몬에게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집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음은 영혼의 자소다라고 이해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의 전 인격이 집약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마음입니다. 마음이 가는 곳에 그의 삶의 가치가 드러나고 마음이 이끌리는 곳에 그의 재물과 행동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마음에는 말씀의 닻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라는 것 매우 추상적으로 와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입니까? 잠언 삼 장 삼 절에 보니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곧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일이 말씀으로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솜털과 같아서 환경에 자주 휩쓸려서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주변의 색깔에 금세 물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이방 여인을 늘 가까이 했던 솔로몬의 마음이 점점 호색에 취해갑니다. 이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사랑하였다라는 말이 집착하다라는 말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 아주 매달렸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여인의 치마폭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지 그녀와의 달콤한 밤을 보내는 모습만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녀의 사상, 그녀의 가르침, 그녀의 소원, 그녀의 간청, 그녀의 바람 모두를 마음속에 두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도 삼 절에 보니 천명의 여인들이 졸라대는 말들로 솔로몬의 마음은 온통 도배가 된 것입니다.
말씀을 간직해야 할 마음이 사람의 소리로만 가득 차버리고 있으니 마음이 이리 휘청 저리 휘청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오직 말씀의 닷줄에 붙들려 있을 때에 요지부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음의 고삐를 여호와의 손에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삼 절에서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는 왕의 마음을 여호와께서 임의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고삐를 여호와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말씀을 간직한다 한들 이와 같이 여러 사람들의 유혹과 또한 환경의 유혹 속에서 말씀의 가치를 간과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는 잘해보기로 작정하고 마음을 다 잡아보아도 삼 일을 못 갈 정도로 마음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사 절을 보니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나이가 점점 많아지면서 육체가 쇠잔해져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육체의 기력을 보존해주고 자신의 흥을 돋우어주는 이방 여인들의 추임새에 솔로몬은 통제력을 상실할 정도로 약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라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결단과 의지력이 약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를 다시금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다윗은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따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도 분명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게 되었던 크나큰 잘못을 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다윗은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서 곧바로 자신을 여호와께 던지며 회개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나타날 징계를 달게 받아들였습니다. 여호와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겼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모든 상태를 여호와께 맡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무너지고 돌아서기 쉬운 연약한 죄인입니다. 따라서 강력한 여호와 하나님의 돌보심이 우리를 재무장시킬 수 있도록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의 아비인 다윗도 주의 성령을 내게서 떠나지, 떠나게 하지 마시기를 간구했듯이 여호와를 의지하며 그분의 도움을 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점점 무디어진 것 같을 때 그때 말씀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다시금 온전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신선하게 유지시켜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정비하사 곁길로 빗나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인생길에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의의 길을 가게끔 도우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의 대로 가운데 평강의 은총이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여호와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의 미혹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느슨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시켜 주시어서 하나님의 군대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영혼을 찾아다니는 악한 영을 주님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담대히 맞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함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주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의 교회를 이끌어 주시고 여호와의 말씀에 반석 위에 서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연합해 나가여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노년 세대에서부터 어린 유아 세대까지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 똘똘 무장되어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녁에 드려질 삼 일 예배를 통해서 주의 복음으로 다시 한번 무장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한날의 모든 삶을 주께 의탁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